네, 안녕하십니까, 엣지공략입니다. 오늘은 조금 새로운 포인트를 찾아서 와봤는데, 이쪽 정면에 보이는 저 산이 터미섬이에요. 저는 지금 터미섬 포인트를 그 주위에 수로가 잘 발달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터미섬 쪽에 가려고 진입하고 있는데, 진입하는 데만 한 20분 걸릴 것 같아요. 지금은 6시 55분입니다. 이때 여기서는 낚시를 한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일단 배스가 있는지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좋아, 포인트가 기가 막히네. 물도 되게 맑을 것 같고 물이 엄청 맑네요. 근데 물 밑에 장애물이 너무 많은걸? 오늘은 탐사가 목적이라. 마름이 엄청 잘 되어 있구나, 여기가. 오, 사장님 잡으셨어. 야, 이게 배스가 있어, 근데? 여기가 어디쯤이냐? 여기 길 따라 쭉 왔고, 길 따라 쭉 가면 여기도 제법 큰 데가 있네. 지도를 좀 보고 가야 되겠다. 내가 가고 있는 길이 제대로 된 길인지. 이게 바로 터미섬입니다. 터미섬.
다리 같은 거를 지나면 엄청 넓은 홈통 같은 게 보이네. 여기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거기가 맞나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참. 아, 여기 수심이 엄청 낮아. 자, 일단 알짜리가 잡혔는지 보면서. 야, 여기 no sinker buzzing인데 그냥 딱 봐도 와, 이 포인트 죽이네. 올여름에 여기 버징 치러 한번 오겠습니다. 여기는 뭐 길이 나와. 와, 와, 이런 데가 있었어. 자, 한번 보자. 뭐가 있을지. 약간 돌무더기랑 같이 있네. 아, 이거 예, 13.4도 정도 나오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수심이 조금 깊고 큰 본류랑 아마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고여 있는 저런 둔봉보다는 확실히 수온이 좀 낮은 편인 것 같아요. 아, 거미줄 진짜 씨. 거미줄이 너무 많네. 길이 없어? <laughs> 야, 뭐 고기는 못 잡았지만 기분 좋습니다. 뭐야? 가물치인가? 저게 뭐지? 궁금한데. 생선이 한 마리 누워있네. 아가미 같은데. 배스인가? 주댕이가 긴 걸로 봐서 가물치처럼 보여. 아, 가물치네요. 오, 가물치가 죽어있네.
알짜리는 전혀 안 보여. 그 13도 정도 나왔으면 알짜리가 잡혔을 법도 한데. 내려가는 삼거리에서 오른쪽. 이렇게 터미섬 포인트를 한 바퀴 다 돌았네요. 물론 들어갔다 나오는 길은 좀 달랐지만 이쪽이 제가 아침에 와서 첫 캐스팅을 했던 그곳이네요. 일단 포인트는 buzzing 포인트도 있고, 그 다음에 수심이 깊은 그런 곳도 있고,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다 여러가지 루어를 로테이션 해가면서 한 자리에서 좀 오래 해보고 싶은데, 또 오늘은 탐사 목적이 크니까.